어, 안녕하세요. 어, 작년 칠 회 주부가요 대상을 받은 아, 김순정입니다. 아, 저는 이렇게 김밥집 운영을 하면서도 노래를 너무 사랑해서 어, 노래를 매일 없이는 살 수 없는 <laughs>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벌써 어연 일 년이란 세월이 지나 팔 회 주부가요제가 아, 시월 십일일 날 어, 예심이 있고 십일월 일일 날 본선 금천 안양천에서 어, 있습니다. 어, 금천구 주부 여러분, 어, 노래를 사랑하시는 분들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아, 저는 그때 팔 회 십일월 일일 본선 때 아, 초대 가수로 나가요. 굉장한 영광이죠. 이렇게 예, 주민 여러분께 애쓰시는 신철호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 주부 가요제를 우리 함께 모두 어, 어, 사랑해 주시고 신청해 보셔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그날 봬요. 안녕.